이 게임은 디지몬 소울체이서인데요. 오늘은 어 진화. 어, 어디 보자. 여기 쿠가몬. 완 오랜만에 완전체 진화죠? 거의 요즘에는 디지몬 소울체이서 안하고 뭐 멤버 영국님이랑 한 적도 있고. 자, 그럼 바로 해보죠. 쿠가몬 진화인데요. 얘는 그 뭐였더라. 아, 그 원숭이같이 그 에테몬, 에테, 에테몬 진화할 때 필요한 거죠. 왕 쿠가몬. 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음, 어, 이거랑, 음, 이거. 자, 쿠가몬 진화. 왕 쿠가몬. 뭐, 쿠가몬의 색만 다르고, 날개 생, 날개 좀 좋아졌고, 다리 하나 더 생긴 것 같네. 아, 그리고 하나 더. 여기, 이거 설날 맞이 이벤트로 이거 모으기 있자, 모으 있는데, 제가 이걸 깰 수가 있어. 어, 아, 깰 수, 깰 수 있어요. 이거 하면, 자, 이거 깰 수 있는지 바로 해보죠. 아까, 어, 제가 공부책 세 개까지는 봐, 해봤어요. 세 개까지는 깼고요. 음, 이게 깰 확률이 좀 적어서 저도 저번에 계속 졌거든요. 일단 처음엔 파워포. 아, 처음엔 파워포로, 어, 그, 무조건 전멸합니다. 자, 첫 번째 전멸, 두 번째가 한 명이, 한 명, 누구였더라? 어쨌든 마지막은 주장면, 두 번째는 그, 아, 이, 이 디지몬이었구나. 데, 디아블로몬. 두 번째가 그, 벌, 벌, 벌이랑, 그 다음에 하나가 누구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어우. 아, 정말 스킬을 썼다. 아, 그리고, 그, 타이런트 칵테리몬. 어, 생각났다. 이게 타이런트 칵테리몬 벌. 이름 기억이 안 나네. 자, 일단 백신 공격. 아씨, 타이밍 놓쳤다. 한 마리, 한 명이라 죽으면 진짜 곤란해요. 제발. 오케이, 이겼다. 일단 대략 여기까지 하나라도 안, 안 죽으면 거의 깰 확률 오십 퍼센트라고 보면, 아, 아, 이거 좀, 제 확률이 좀 높아졌네요. 여기서 주장몬 두 마리. 어, 음악이 바뀌었다.
오케이. 크리티컬. 홍염. 제로섬. 오케이. 아씨. 파워드라면 죽으면 안 되는데. 오케이. 여기서 한 방에 못 끝내면 지고, 한 방에 끝, 어, 오케이, 이겼다. 와, 저도 이 정도급이에요. 저도 아직은 쓴 게 아니랍니다. 아직 궁극기 소, 초월 다섯 번도 못했고. 일단 깨고, 어, 어, 구백구십구 플러스가 풀렸네요. 자, 여기 설날맞이 이벤트 교환. 예. 아, 삼천 코인. 그래도 코인도 은근 나쁘지 않아서. 자, 원래 레이드를 아까 침에 한 번 했는데, 어, 그냥 레이드는 나중에 총, 그 엄청 많이 모아서 해, 해보죠. 그러면, 어, 이거 붙이고 빠이빠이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빠이빠이.